안녕하세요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몸이 너무 무거워서 운동 시작도 못 하겠어요. 식단 해봤지만 오래 못 가요. 예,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오늘은 운동조차 힘든 고도 비만 상태에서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현실적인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움직일 수도 없는데 뭘 해야 하죠? 라고 물어보십니다. 그럴 때 제가 꼭 말씀드리는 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자는 겁니다. 그 시작 중 하나가 바로 카테킨 섭취입니다. 카테킨은 녹차 추출물에 들어있는 성분으로 체내에서 열 발생을 유도하고 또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운동을 병행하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보조수단으로 적합하죠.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EGCG라는 카테킨 성분이 운동 전에 섭취를 한다면 지방 산화율을 높여줄 수 있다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. 움직이지 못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몸 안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주는 촉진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카테킨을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시작하시기를 권해드려요. 녹차로 카테킨을 섭취할 수도 있지만 하루 권장 섭취량을 드시려면 몇십 잔의 녹차를 드셔야 하는 거 알고 계시죠? 카페인 때문에라도 드시기가 너무 힘드실 거예요. 고함량 EGCG가 들어간 보조제 섭취를 권해드립니다. 몸이 무거워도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거, 그리고 그 시작이 나를 지키는 습관이 되는 거. 그렇습니다. 우리 저를 포함해서 우리 함께 힘내서 올 여름 그리고 올 한 해 우리의 몸을 바꿔볼게요. 화이팅입니다.